네, 출제되는 어법에는 패턴이 있다. Step one의 이십일 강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미취학 아동이 if 나왔으니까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되겠죠. 미취학 이제 소년이요. 끊임없이 듣는다면요. 근데 그의 엄마로부터 엠부고요. 전명구는 항상 이제 이렇게 묶어 놓으셔야 돼요. 듣는다면요. 근데 어, that절을 듣는다면요. 이 that은 이제 명사절 that으로 쓰였을 거예요. 명사절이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가 어, is smart, 똑똑하다는 얘기를 듣는 사람, 그리고 이제 좋은 조력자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 이렇게 돼, 돼요. 그래서 자, 그가 똑똑하고 좋은 조력자다라는 것을 그녀의 엄마, 그의 엄마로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듣는 미취학 아동은요. 만약에 듣는다면 he is likely 그, 들어갔는데요. 얘는 구문이죠. be likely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또는 뭐뭐 하기 쉽다 이렇게 해석이 될 거예요. 뭐뭐 하기 쉽다. 그래서 뭐 하기 쉬울 거냐면 그 정보를 통합시키기 더 쉬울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likely, be likely to가 들어갔는데 어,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요. likely 자체가 지금 여기에서 쓰인 거는 형용사로 쓰였어요. 형용사로 뭐뭐 하기 쉬운 이라는 뜻으로 쓰였지만 부사로 쓰인다면 아마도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조동사 뒤에 likely가 붙어서 뒤에 이제 나오는 형태를 물어보게 되는데 당연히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이런 경우에서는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be likely to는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그는 뭐 하기 쉽냐면 이제 통합시키기가 더 쉽습니다. 그 정보, 다시 말해서 자기가 똑똑하고 좋은 조력자라는 그 정보를요. 자신의 자아상에 통합시킬 가능성이 커집니다. 뭐 통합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자, 이 번. 어, thinking, 동명사일 수도 있겠죠. 첫 번째 동명사라면 주어 자리 들어가게 될 거예요. 두 번째는 뭐일 수도 있냐면 분사 구문일 수도 있겠죠. 분사 구문이라면 어, 이제 여기에서 쭉 들어간 다음에 뒤에 주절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thinking of himself 했으니까 이제 자신을 생각하는 것 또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될 건데 as a boy, 한 소년으로서. 근데 어떤 소년이냐면 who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네요. He is smart, 똑똑하다라 똑똑한 소년은요. 이렇게 소, 소년으로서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knows냐 knowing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네요. 그러니까 and 나왔으니까 지금 병렬 구조로 쓰였거든요. 뭐랑 뭐랑 병렬인지를 찾아내셔야 되는데 어, 지금 문제가 뭐냐면 knows 다음에 how to do things 한 다음에 is가 들어갔어요. 보이세요? 그러면 이 is 동사가 또 나왔다는 거는 얘가 진짜 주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thinking이랑 is랑 이제 병렬 구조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해석으로 보, 시면요. 어, 똑똑하다 똑똑한 소년으로서 자기를 알고 있는 소년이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소년으로 소년으로서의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똑똑하고 또 knows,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병렬 구조가 뭐랑 병렬이냐면 is랑 병렬이라서 뒤에 knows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똑똑하다는 것을 똑똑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상황들을 처리하는 방법, 뭐뭐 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소년으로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것, 것은요. 그래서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thinking이 됐을 거고요. 동사가 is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소년은 is likely to 또 뭐 하는 경향이 있을 거냐면 만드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오형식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요, endure longer 했으니까 어, 이제 어, likely to make him endure longer 했으니까 더 이제 길게 길게 견디게 스스로를 만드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이 뭐 하는 데 있어서요. In problem solving efforts 했으니까 문제 해결 노력에서 자기 자신이 더 오래 버티도록 만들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그래서 이제 병렬 구조가 어디까지였냐면 as a boy 다음에 여기가 엠브로 쓰였고요. Who is smart and knows how to do things까지가 앞에 있는 boy를 수식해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똑똑하고 뭔가를 할 줄 아는 이제 사람으로서 스스로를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것이 어, 더 어떤 문제 해결을 할 때 더 오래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자, 삼 번. Fleischmann의 이제 이스트 했으니까 뭐 효모는요. 예를 들자면 어, 이제 used 사용됩니다. 사용합니다. 또는 was used 사용됩니다. 이렇게 된 건데 어, 뒤에 보면 as an ingredient for cooking homemade bread. 그래서 이제 전명구 전명구만 들어갔어요. 그럼 이스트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 자리를 물어보는 걸 텐데 결국에는 과거 능동이냐 과거 수동이냐 물어보는 거였네요. 능수동 문제를 풀 때는 선생님이 첫 번째 자타 먼저 구분하라고 했었죠. 근데 use는 무엇 무엇을 사용하다라는 타동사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뒤에 목적어는 없어야지 맞겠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는 아니지만 지금은 be pp 뒤에 명사가 들어가 있다면 뭐 사형식이나 오형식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use가 사형식, 그러니까 사형, 그러니까 타동사로 사용됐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수동태가 나와야 문장이 완전하게 끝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as used가 돼요. 그리고 해석으로 봐도 효모는 사용되는 거겠죠. 예를 들어 Fleischmann의 효소, 효모는 어, 사용이 됩니다. 어떤 이제 재료로서. 근데 집에서 만드는 어, 이제 빵을 만드, 만드는 그런 빵, 빵의 재료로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Yet 그러나 어, more and more people, 점점 더 많은 사람들. 근데 in the early twentieth centuries 했으니까 이십 세기 초반에 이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주어가 people이었네요. 그럼 동사는 이제 간단한 수일치 문제였죠. 그래서 people이 주어니까 동사는 복수로 were이 들어갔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were buying, 현재 진행형으로 쓰였네요. 사고 있었, 아, 과거 진행으로 쓰였네요. 그래서 사고 있었습니다.
네, 사고 있었는데 그들의 이제 빵을 from stores and bakeries 했으니까 가게나 이런 베이, 베이 빵집에서 이제 빵을 더 점점 더 사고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consumer demand 했으니까 소비 수요가요. 근데 이 이제 효모에 대한 이제 소비 수요가 declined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어 이제 so로 이제 문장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구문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reposition, repositioning, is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문장에서 helped가 동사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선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 자리 들어가는 거 물어보는 건데 자, 보세요. 둘 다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 reposition은 이제 뭐, 소, 뭐 이제 시장 재배치라는 명사로 쓰이고요. 그죠? 얘는 단순한 명사고요. repositioning 하면 동명사로 쓰였을 겁니다. 자, 그러면 차이가 뭐냐면 둘 다 명사라는 품사를 가지기는 하지만 명사는 그 명사로서 끝난 거고요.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명사일 겁니다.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명사라는 거는 동사처럼 뭐 이제 타동사라면 목적어를 갖는다든지 시제를 갖는다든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문제는 뒤에 ist죠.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명사라는 것은 동명사에서 나온 명, 동, 그러니까 그 이제 준동사인 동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 효모를 재전환하는 것은, 이미지 전환을 하는 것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판매에 이제 판매를 증가시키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됐었을 건데요. 어, reposition이라는 명사가 뭐 여기서 이미지 전환, 꾀하는 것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사실은 이제 뭐 시장의 재배치 뭐 이런 뜻으로 쓰여서 어, 시장의 재배치를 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겁니다. 시장 내 위치 재선정이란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뒤에 이제 목적어를 갖는다면 동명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individuals, 개인들인데 who perform at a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 했으니까 자신의 어 이제 profession 어떤 전문 전문 직종에서 어 이제 어떤 직업에서 어 높은 수준으로 수행을 하는 어 그런 개인들은요. 그래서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고요. 주어를 길게 늘어뜨렸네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has냐 have냐 이렇게 물어보는 간단한 수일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individuals라는 복수 주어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는 have가 나와야지 맞겠죠. 그래서 갖습니다. 즉각적인 어떤 신뢰도. 근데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즉각적인 신뢰도를 가지게 됩니다 라고 해석이 됐어요. 그래서 수일치 문제가 몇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명사와 동명사의 차이 설명해 드렸고요. 어, 반복해서 나오는 건 이제 능수동 찾는 거 나왔었고 그 다음에 be likely to 구문 그리고 병렬 구조 하나 들어가는 아주 오늘은 좀 볼만한 게 많았던 출어패 수업이었습니다. 어, 복습 잘 하시고 이제 의미 단위도 잘 하시면서 내용 파악 그리고 문장 어, 어법, 어법 파악 잘 해놓으시면 좋겠어요.